둘,
아,
셋, 둘, 하나, 둘, 둘,
아, 이거
잡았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거 왜 그런지 알아?
응. 응.
내 오는 거를 맞춰서 그래.
아, 좀 너무 높아. 너무 높아.
내가 맞추지 말랬잖아.
그지? 응.
그냥 여기서 봐봐. 준비되고 있으면 쇼트를 준비하고 있으면 됐지?
응.
그럼 내가 이렇게 주지. 그럼 갈 거지?
자, 방금 공뻥 날라고 바로 됐겠죠.
준비가 돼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서 그냥 안 내려가고 다리가 안 내려가고 라켓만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게 되는 거야.
여기서 출발하기 전에 온다는 게
내가 다리가 잡았으면 여기서 뭔가 착 이 힘이 나오는데.
얘가 그냥 이렇게 되는데 첫째로 빨리
응. 더 낮춰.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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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팔 다리 마세요.
해봐.
응. 응.
해보라고. 나 준비해 던져주려 해보라고.
자, 앉아서, 네.
너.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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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다시. 쭉, 쭉, 쭉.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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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나, 둘, 둘, 둘.
이거 보이지?
하나, 싱. 다 맞죠?
여기 던져주는 거 보이지?
아직 힘이 안 쓰는.
이게 왜 받으신데 여기.
자, 자.
아니, 네 공이 안 보여.
병원에서 뭐래?
어?
병원에서 뭐래?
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거 아팠지?
일로 와.
맞추고 공이 떠났잖아요.
통증만 있지?
여기?
거기에서 출발할 때 그 찰나를 잘 모르겠어요.
안 보여?
여기?
응.
여기는?
삐끗한 건 여기도 그냥 누르면 아프지?
오케이. 자, 자.
내일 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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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할게요. 자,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둘, 둘, 둘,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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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에 보고 이렇게 말고
둘, 둘,
또 잡아서 하나, 둘, 둘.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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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쭉. 서, 서.
둘,
위로 말고, 위로 말고.
하나,
너무 위로 왔다.
둘, 하나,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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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다시 내려가고 시작했어요.
하나,
앞으로, 앞으로,
다시 왼발 앞에
하나,
앞으로.
왼발 앞에 보고
힘이 안 들어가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병 가봐요.
그러니까
보고.
가봐야지.
이거 안 보이는 건 상관없는데 내가 이렇게 지금 주고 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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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자, 첫 되다가 여기 다시 봐. 두 번 쳐야 된다 이거.
빨라.
둘, 둘, 이렇게 오잖아. 자꾸 이렇게 따라.
쭉, 쭉, 자, 자.
무슨 말이냐면, 자, 둘, 둘,
근데 다리는 뛸 수 있잖아. 다리는 아픈 거 아니잖아.
다리 아프지?
둘, 이렇게 공이랑 같이 가려고
다리 안 아프지?
그래, 다리는 뛸 수 있잖아요.
이렇게 따라가면 공 다 무조건 그러지 말고, 자, 여기서 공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다리 뛰는 거 신경 써야 돼. 자, 다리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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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하나하나 다 차야 돼.
얘 오는 거랑 상관없이.
차고, 차고, 차고.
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따라.
밀린다. 차고, 차고. 그러니까 지금 안 차니까 준비가 계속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하니까 바로 가야 되는데 얘랑 공이랑 내 타이밍을 자꾸 맞추려고 하니까 늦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다리가 차면서 착, 착, 착 이게 있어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착, 착, 착. 그렇죠. 착, 그렇죠. 착. 연결 많이 안 돼도 돼요.
어?
연결 많이 안 돼도 된다고요.
오늘 생활
차는 것만 신경 써봐. 계속. 자, 하나, 둘, 차, 차, 또 차고, 차고.
둘, 하나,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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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내려.
다음 준비만 되게끔만.
둘, 그렇지.
응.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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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내리고, 둘,
또 이런 동작 안 나오게. 또.
와, 힘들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리고, 올리고,
그러니까 안 차니까, 다리 안 쓰니까.
응.
바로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리고, 둘. 또 보세요.
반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지금 다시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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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다리가 차. 다시. 다리가 차고. 다리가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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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아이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아, 이것도 그냥, 아, 이거 하면 되잖아요. 이 손은 약하게 하더라도 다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순간 또 이거예요. 응? 차, 차, 차. 다시.
좋아요.
차, 다리랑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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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시작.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보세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준비, 지금. 보세요.
하나를 걸더라도 이렇게 된다니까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지금.
다리 안 차고 이거 신경 안 쓰고 연결 많이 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다시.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준비.
차, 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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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지금.
그렇죠. 왼발, 왼발. 여기는 그렇지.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걸고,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걸고, 둘,
요 동작이 항상 나오게. 미스, 그러니까 나는 언제든 찰 준비가 돼 있다라는 이게 나와야지. 미스가 나와도.
아, 힘들다.
준비, 둘, 준비, 둘, 둘, 준비, 걸고, 손을 걸어야 돼.
차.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걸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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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안 돼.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걸고. 둘, 둘, 하나, 둘, 또 준비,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쬐까는 액자는 얼마씩 하세요?
어?
쬐까는 액자는 얼마씩 해요?
밀고, 밀고, 준비, 밀고,
한 요만한 게.
8,400원.
요만한 거.
준비, 밀고, 잡고,
8,400원.
왜 이렇게 비싸?
걸고, 준비, 둘, 둘, 하나, 둘, 준비, 걸고, 둘, 준비, 둘, 준비, 걸고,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둘, 준비, 둘, 잡고, 걸고, 둘, 준비, 둘, 잡고, 걸고.
비싸. 영구 보존이야. 요거는 액자 8,000원, 사진 15,000원. 25,000원. 야, 여기가 너무, 여기 엄청 아프네. 힘줘서 그러나?
힘줘서 아픈 건 좋은 건데.
자, 둘, 준비, 둘, 준비, 둘, 둘, 잡아서 걸고,
아니, 아니야, 너무 아프네, 여기가.
아니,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여기는 지금 계속 아픈 거고.
차, 차, 차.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같이 요렇게 다리가 차, 차. 다시 차, 차, 차. 다시 차, 다시 차, 다시 차, 또 차, 차, 또 차. 아니야, 또 안 차.
둘, 하나, 둘, 준비, 둘,
잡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아유.
둘, 준비, 둘, 준비, 둘, 잡고, 걸고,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아, 빨리 최대한 빨리 끌어올리려면은 병원 가봐요. 응. 뭐 약이라도 먹어야 뭐 낫든가 하지. 진통제.
너 뭔데 미친.
아, 빡세다.
여기서 죽어도 더 아픈 것 같아.
어?
여기서 죽어도 더 아픈 것 같아.
그 정도는 안 아프. 파워만 안 날 뿐이지 뭐. 쇼트는 똑같아.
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고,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고, 걸고, 둘, 하나,
들잖아.
들지 마.
둘, 하나, 둘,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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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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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시버 하나.
방금처럼 그렇게 움직임이 돼야 돼.
자, 이렇게 회전이 되잖아요.
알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건들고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다시 어디로? 다시.
응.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응.
이거 확실하게 하고 나와야죠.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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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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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고,
이건 잘하지. 플래그.
툭, 툭, 여기로.
밀고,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쇼트를.
툭, 툭.
잡아서 걸고,
들잖아. 자, 가.
딱
안 올려도
왼발로 빠지면서 해봐.
밀어주고, 걸고, 밀어주고, 잡아서 걸고, 둘, 둘, 잡아서
자, 여기 하나 주고 여기 하나 주고. 내가 여기서 클릭을 했어. 오른발 잡고 이렇게 가야 돼. 여기서 오른발 뛰고 왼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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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걸고,
아니, 아니. 항상 다리가 내가 하나 둘 하나 둘 이러는 이유가 이렇게 되는 게 나와야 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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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걸고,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오케이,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되는 거야. 드라이브도 하나, 둘, 둘 이게 되는 거죠.
앞에
둘, 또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또 잡아서 걸고,
이렇게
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에이? 기다렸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잡아서 걸고, 오케이, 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둘, 또 잡아서 걸고, 둘, 준비, 둘, 준비, 둘, 둘, 준비, 둘, 잡아서 걸고, 둘, 준비, 둘, 준비, 둘, 둘, 또 잡아서 걸고, 둘.
둘. 뛰면서 그렇죠. 하나, 둘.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이거라고. 오른발, 왼발, 왼발. 툭, 툭. 툭, 툭, 툭. 또 들었어요.
오케이, 좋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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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또 박자.
자, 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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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걸고, 다시 둘, 하나, 둘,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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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툭, 툭, 툭. 그러면 상대방이 여기라고요.
응?
하나, 둘,
상대방이 여기라고요.
여기 온다고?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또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밀어주고, 둘,
네, 그러면은 해놓고, 해놓고 이렇게 주면 되잖아. 시스템 좀 짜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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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미스 없잖아, 여기서. 앞에서 미스 없어, 앞에서. 자.
기다리겠다고.
하나, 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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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고,
보통 진짜 웬만한 사람은 이렇게 걸겠지만은 보통은 들려요. 응? 어떻게 하냐? 자, 이 사람은 이렇게 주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둘, 또 잡아서 걸고, 둘,
아, 힘들다.
얼마나 세게 하면 얼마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깨까지 끝까지 끝까지.
서브 리시브 좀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스톱 놈으로.
그게 아니라 그냥 하는
원래 시합할 때 길게 갖고.
둘, 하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걸고,
약간 힘을 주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 스탑을 놓을 때 일단은 일단 변화를 알아야겠죠.
응,
변화 볼 수 있죠.
둘,
응.
자, 변화를 봤어.
하나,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둘, 잡아서 걸고, 둘, 하나, 둘,
근데 여기서 놀라고 이렇게 하면 흘러나가. 그냥 뚝 떨구는 거예요. 그냥 힘 빼고
그러게, 아, 이것만 해도
둘,
힘을.
될 것 같은데.
잡아서 걸고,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둘, 빠지고 걸고, 둘, 하나, 둘,
자, 서브 내가 파악을 했어. 툭,
하나, 둘,
둘,
툭.
하나, 둘,
아니야.
잡아서 걸고,
그렇잖아요.
들면 안 돼.
둘, 하나, 둘,
셋,
약간 그냥
하나, 둘, 잡아서
넷,
거기 위에 위에, 위에.
걸고, 둘, 하나, 둘, 하면서 둘, 둘, 하면서
밑에 시작하니까 들리는 거예요.
이거를 접어야 되는데
돌고 둘, 하나, 둘.
위에. 안 돼. 또 들었어.
접어야
위에. 또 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위에서.
빼고 힘 빼고
잘했어.
하나, 둘.
왜 이렇게 힘이 안 좋아 보이지?
오른발 들어가 봐요.
왜 그래?
떴죠?
응.
밑에 시작하는 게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시작해야 돼. 이렇게. 공이 떴을 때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이렇게 아니라. 응. 아이고.
위에.
하나, 둘,
이 정도만.
하나, 둘.
공이 지금도 뜨잖아요. 그러면은 지금도 밑에서 맞는 거예요.
어.
써 넣어봐요. 이렇게. 밑에서 맞으면 내가 공에 최대한 여기서 맞아야 돼.
준비. 거기서 준비 가요.
위에.
하나, 둘, 하나, 둘.
위에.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옆. 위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위에서 툭. 툭. 또 밑에서 받아야 돼.
둘,
이런 느낌.
하나, 둘, 하나, 둘. 또 앞으로 짧아졌어.
툭.
빼.
툭.
접어줄 거예요. 밀지 마세요.
툭.
팔꿈치 너무 접어서 하지 말고.
툭. 그렇지. 바닥. 토도. 위에서 토도. 위에서 타닥. 위에서 타닥. 위에서 타닥.
준비. 하나, 둘, 둘,
위에서 타닥. 타닥. 자, 공의 위에 부분을 눌러요. 위에 부분. 위에서 밑으로. 방금.
아이고,
위에서 밑에. 위에서 밑에.
한번 더
위에서 밑에. 위에서 밑에. 위에서 밑에. 자, 그대로 바로 나가요.
어?
깔면 나간다.
다 날라가네.
공을 놔야 되는데.
어.
이게 이것도
놔야 되는데.
계속 드는 것을 생각했네.
저거 보내려고 하는데
놔야 되는데.
스윙을 그대로
더 짧게 놔야겠죠?
안쪽.
자, 다시 해봐요.
그러니까 이게 나가는 거를
내가 해줄게. 내가 한번 해볼게.
아이고, 너무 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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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도.
자, 자, 잘 가볼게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걸 힘을
둘,
손도 막으면 안 돼. 또 당기면 안 돼요.
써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접어야 된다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버렸어.
이게
응.
이렇게.
접어야 돼.
이렇게. 이게 아니라 위에서 나가요.
이게 한참 접어요. 접어야 돼.
위에서.
접어주는
다 이거 진짜 좀만 써도 힘을 나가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힘을 써버리면은 아예 안 써야 돼.
다시, 다시, 돌려주고, 다시,
놓고.
타이밍을 해야 한다고?
위에서.
밑으로 빼고 한 번 더 올려서 마지막 스윙 파워는 크세요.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요 정도만.
그래서 여기서 하면서 여기가 조금 크게 힘 빼면 여기가 빼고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나한테 잘하더니 잘 안 되는데.
하나, 둘,
야, 손의 감각을 느껴야지.
나는 이때까지 이걸 생각했는데 이게
감각을 느껴야지. 야, 진짜 여기서 한 5cm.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힘 빼고, 힘 빼고,
5cm 나가면 안 돼. 3cm만.
그러면
둘, 하나, 둘,
이 정도만.
자신이 없으면 더 밀려고 안 해도 이렇게 여기
그렇지. 팔이, 그렇지.
그렇지.
앉아있는
3cm.
지나가, 그렇지.
그렇지. 3cm.
지나가고, 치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오케이. 3cm만. 3cm만. 많이 나가. 지금도. 흘러나갈 것 같아.
하나, 지나가고, 다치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더 짧게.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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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좀 긴 것은, 긴 건 어떻게 나?
지나가고,
뭘 긴 거야?
좀 긴 거.
지나가고,
긴 걸 왜 놔?
끝에 긴 거.
긴 걸 왜 놔?
하나, 지나가고,
그럼 걸어.
걸어야지, 왜 놔?
지나가고, 하나, 지나가고, 지나가고,
이렇게 오는 걸 왜 짧게 놓으려고 그래?
아니면 너가 써보는 거 써버려.
지나가고, 지나가고, 하나, 지나가고, 하나, 지나가고,
밑에잖아, 지금.
응.
지나가고, 지나가고.
그렇지. 형이 짧게 놓을 생각이 있으면은 바로 라켓 들고 들어와야 돼.
자, 힘 빼라고요. 힘 빼.
이렇게.
응.
힘 빼고, 또 힘 빼고 있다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시작하면 안 되지, 당연히.
지나갔다가 또 힘 빼고, 지나갔다가 힘 빼고, 지나갔다가 힘 빼고, 지나갔다가 힘 빼고, 지나갔다가 걸어주고, 걸어주고 힘 빼고, 걸어주고 힘 빼고, 걸어주고 힘 빼고, 걸어주고, 그걸 뭐라 그러고,
이렇게 시작할 거면 차라리 그냥 줘야지. 응? 응. 어떻게 하냐? 자, 여기 준비가 있어. 이 사람이 서브를 짧게 넣는 스타일이야.
응.
이 열심히 이거를 하려고 하지 말고 습관을 이렇게 걸린다, 긁어준다, 위로.
길게 안 넣어요. 그러면 미리 들어가겠죠? 이러면 어떻게 시작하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밑에서 간다고 나는. 자, 이 사람이 서브 짧게 될 것 같은 게 보여.
하나, 긁어주고, 그렇지.
그러면은 위에서
하나, 하나,
아.
시작하는 위에서 공보다 위에서 시작해야지.
긁어주고, 또 준비, 긁어주고, 또 준비, 볼을 오른발, 그렇지. 라바로 긁어주는 거야.
시작을 밑에서 하니까 자꾸 이렇게 들리는 거야.
긁어줬다가 준비, 긁어주고, 준비, 긁어주고, 준비, 긁어주고, 준비. 왜 이렇게 빨리 하려고 그래요? 둘.
뒤 방금도 밑에예요.
부드럽게 해요, 부드럽게. 아니, 이렇게 힘 빼고 있다가 볼 맞을 때만 긁어줄 건데.
위에서 투. 그렇지. 위에서 투.
너무 힘을.
위에서 투.
자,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그렇지.
위에서 투. 그렇지. 위에서 투. 오케이, 맞아요. 투. 괜찮아. 내 일부러 지금 회전 넣고 있었어요.
부드럽게만 하면 되잖아.
회전을 주려면은 밑으로 내리는 힘을 좀 주셔야 돼.
또 맞을 때마다 긁어준다. 꼭 자기는 힘을 주면서 그런 게 아니야.
자, 회전 넣어봐, 회전. 회전, 회전. 자, 이렇게 회전이 넘어온단 말이에요. 이게 일반 그냥 놔버리면 똑같이 놔버리면은 이렇게 돼버려요. 떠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약간 밑으로 조절을 해줘야 돼.
하나, 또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힘 빼야 돼요.
밑으로 내리는 힘을
힘 빼고 팔만 해요.
툭.
라켓으로 들고 있는 팔만 긁어주는 거야.
여기 나와.
볼, 그렇지. 또 준비, 긁어주고, 긁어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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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주고.
정확 준비하고 있다. 미시부터 준비하고 있다. 그렇지. 항상 들고.
들어와야 돼, 라켓을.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놀라면. 그렇지. 방금 제대로야.
그렇지. 천천히.
긁어주고 하나,
또 다리, 다리,
그렇지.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긁어주고 하나,
다리.
그렇지.
둘, 하나, 둘, 힘
긁어주고 그대로 긁어주고 그대로 빼고
그렇지.
빼고
괜찮아.
긁어주고 그대로 빼고 긁어주고 빼고 둘.
그렇지.
다 걸고 가세요. 다 걸고.
그렇지.
다 걸어주고 스텝.
하나, 둘,
둘.
그렇지.
긁어주고 스텝. 둘.
그렇지.
둘.
맞아요.
다시.
하나, 둘.
빼고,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다 돌리고 앞에서는 좀
오케이.
왜?
가볍게 돌리고.
멈춰 있어야지. 왜 또 가려고 그래.
하나, 둘,
하나, 긁어주고, 긁어요.
이게 장기술 위주로 하면서 턴 대를 해야 돼.
둘. 하나, 둘.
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드라이브, 볼 드라이브 어떤 느낌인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할 게 얼마나 많아요. 자, 여기서.
또 준비, 둘. 또 준비, 둘.
하나, 둘.
또 준비, 둘.
놓고 시작하고.
또 준비, 둘.
걸치고 자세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잡아준다는
또 준비, 둘. 또 준비, 둘.
해주고.
또 준비, 둘.
다시 또 아.
또 준비, 둘.
너무 많아, 펜홀더.
자, 쇼트 가볼게요.
또 준비, 둘.
주기도 하고.
또 준비, 둘. 또 준비, 둘. 또 한 개, 둘.
이렇게 기술 엄청 많잖아요.
하나, 둘.
측면에서
하나, 둘.
시신 봤어?
공
하나, 둘.
시신?
가는 시와
네?
시신 봤어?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이렇게 갈 때
거기는 감각적인 거예요.
하나, 둘.
하는 힘이 엄청 들어가요.
하나, 둘.
무조건 위에 놓는다는 거야, 위에서.
하나, 둘.
그러니까 우리가 서브가 뿐만이 아니라
하나, 긁어줘요. 또 팔만 열심히 회전한다.
내가 서브 놓고 그 사람이 짧게 넣는 사람이야.
열심히 회전하네.
이것도 올린다 친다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딱딱.
앞으로 쓴다. 그러면 가는 그대로 앞으로
똑같이 위에서. 이거를 넣는 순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상대방은 무조건 드라이브 걸겠죠.
또 앞으로 또 앞으로 또 앞으로 또 앞으로.
자, 상대방이 놓는 사람이야. 놨어. 똑같이. 이런 거야. 놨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 느낌을 잘 알아야 돼. 딱 이 느낌. 여기 뜨죠. 자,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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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돼야 되는 거야. 놓고 놓고 위에서 놓고 이렇게 나오면 절대 못 내. 무조건 뜨지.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